자, 어서!
우리도 갑판 위에 물건을 실어야 할 텐데 아무도 없으니 이거 참.
물과 음식이 바닥이 났으니 먹을 걸 좀 구해야지.
전 선장한테 말해보는 수밖에 없겠어요.
좋아, 가보자.
응.
자, 힘을 내서 부지런히 움직여. 꿈을 대면 노예로 팔아버릴 테다. 자, 빨리 빨리 움직여. 빨리.
아, 저 아저씨가 이 배의 선장이신가요?
그렇다. 내가 카지무다. 넌 누구냐?
아, 저, 우린 저 배의 선원인데요.
<laughs> 아, 그랬구만.
네, 그래요. 아, 저, 도와주실 거죠?
아니, 안 됐다만 저 사람들은 날 위해서만 일한다고.
아, 네?
아, 당연하죠. 하지만 우리를 좀 도와주...
안 돼, 그럴 순 없어. 열흘 안에 이 일을 끝내야 해. 그런 다음에 너희를 도와주도록 하겠다.
열흘이라고요?
아, 그렇게 오래 기다리다간 우린 굶어 죽을 거라고.
도움받긴 틀린 것 같다. 이것이 알라의 뜻인가 보다. 우리끼리 해보자.
치, 어쩐지 재수없게 생겼더라니.
아!
아, 건드리지 마!
어, 어, 어,
아, 이런 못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당신 잘못이지요. 그렇게 중요한 걸 왜 여기다 놓고 그러세요?
이건 이 섬의 수호실 거란 말이야. 이 물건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생겼다간 너희들 국물도 없을 줄 알아.
어, 쏘신 거라니요?
그래, 아주 신성한 물건이지. 내가 이 섬을 떠날 때 가지고 갈 거야. 이게 여기 있는 동안 저 녀석들은 열심히 일할 거야. 자, 됐다. 어서 일해, 어서.
음, 꼭 무슨 알처럼 보이는데.
알이라고 하기엔 너무 크구나.
음, 어쨌든 저놈이 섬 사람들을 부려먹으려고 이 알을 이용하는 게 틀림없어요. 나쁜 녀석 같으니라고 정말.
어, 근데 나무가 굉장히 무거워 보여요.
이 많은 나무들을 옮기기엔 저 사람들 너무 허약해 보이는걸? 어디 내가 한번 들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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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이게 왜 이리 무겁지? 아,
아마도 이건 흑단재인 것 같다.
예?
에?
흑단재라니요?
값비싼 가구나 조각품들을 만드는 데 쓰이는 아주 무겁고 값도 비싼 목재란다.
아, 알아요.
아, 그러면 여기서 그렇게 비싼 목재를 모아간다는 말씀이세요?
그런 것 같다. 좋은 돈벌이가 될 거야.
야, 신밧드! 우리도 흑단재 같은 목재를 실어 가자.
어, 예.
얼마 동안 우린 이 섬에 있어야만 되잖아. 그러니까 뭔가 좀 챙겨서 돈벌이를 해보자, 이 얘기지.
알리바바가 벌써 장사꾼이 다 된 것처럼 말하는구나.
예? <laughs> 그까짓 것 노력하면야 뭐 보통이죠 뭐. <laughs> 이봐요. 그 목재를 어디서 베어오는 거지요? 이상한데 우리말을 못 알아듣나?
어, 내가 한번 알아볼게. 안녕, 꼬마야. 저 사람들이 어디서 나무를 베어오는지 우리를 좀 데려다 줄래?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
어, 다 왔어요.
이야, 세상에, 이게 정말 돈벌이가 되겠는걸?
근데 거의 다 배가는구나.
저 숲 뒤에 가면 훨씬 많이 있을 거예요. 자, 가요.
어, 안 돼.
너 왜 그러니?
그건 좋으신 거야. 신이 화내실 거라고.
뭐라고? 어?
신이 화났어. 우리가 너무 많이 배갔다고. 어, 우리 진짜 죽을지도 몰라.
신이라니 믿을 수 없어. 가서 확인하자.
아, 신발장, 아, 무서워. 어, 신이 내는 소리가 들려.
유령이 나올 것 같구나.
야!
알리바바!
이, 이게 뭐야? 음, 진정해, 신밧드. 사나이답게 지팡을 지키자고. 어, 어.
아, 알리바바, 네 무릎이 마구 떨리고 있어.
어, 어, 어. 어, 난 지금 용기가 넘쳐서 그러는 거야. 자, 이, 이것 봐. 아, 저리 가, 저리 가. 물러서지 않으면 널, 널 잡아먹을 거야.
아휴,
하하하하! 저 녀석, 이 형님이 한 번 째려봤더니 내빼버리는군. 제까짓 게 그럼.
아닌 것 같은데.
아니긴 뭐가 아니야. 그 신이라는 것의 본색이 드러났지 않니? 그저 커다란 도마뱀일 뿐이라고 염려 놓으시란 말씀이야. 알았지?
아무래도 그게 아닌 것 같아.
못 믿겠니? 신의 것이란 게 바로 그 큰 도마뱀의 알이라니까.
음, 도마뱀의 알치고는 너무 커.
좋아. 그럼 그 알을 찾으러 가봐요. 신밧드, 가자.
신밧드! 저쪽 연못 근처에 커다란 발자국이 나 있어. 어, 발자국? 응, 얼마나 큰지 몰라. 어, 가자.
어?
정말 굉장하지? 엄청나다.
하하하하! 대체 누가 이렇게 큰 발자국을 남길 수 있겠니? 자, 저길 봐. 큰 흑단제 나무야. <laughs> 야호!
알리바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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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알리바바!
알리바바! 괜찮니?
괜, 괜찮아, 신밧드. 이리 와봐. 여기 이상한 게 있어. 어?
에, 에,
응?
야, 저걸 봐.
음, 저게 대체 뭘까?
음, 동물의 뼈 같은데 큰 동물이면 틀림없어.
틀림없어. 그들의 힘이 분명해.
아, 에, 큰일 나는데. 신밧드, 저 괴물에게 잡아먹힐 거야. 어서 도망가자.
알리바바! 빨리 가요, 할아버지! 알리바바!
받아라! 어, 도망가자.
이, 이런 벌판에서 어딜 피할 수가 있어!
저기 나무 뒤로 숨자.
여기 숨을 데가 없는데.
좋아. 그러면 저기 저 구덩이 속에 들어가 숨어보자고. 아,
거봐, 내가 그랬잖아. 이렇게 위험한 데는 오지 말자고. 알리바바, 어떻게 할 거야? 응? 어떻게 할 거냐고?
쫄대지 마. 지금은 아무 소용 없다고. 어? 그놈이 오고 있어.
어? 저기로 숨자.
좋아.
신밧드야, 저 괴물새가 우릴 찾는 걸 포기했나 봐.
그런데 어쩐다. 저 괴물은 알이 깰 때까지 꼼짝도 안 할 텐데.
알이 깰 때까지? 그게 언젠데?
에, 한 달이나 두 달쯤.
어, 그건 말도 안 돼요. 그렇게 오랫동안 이 속에 갇혀있다간 우리 틀림없이 굶어 죽고 말 거라고요. 알이 부화되려나 봐. 다행이다. 아,
먹이를 찾으러 가나봐.
이제 살았어. 신밧드, 지금이야. 아, 이쪽으로 가면 틀림없이 길이 있을 거야. 자, 가자. 어, 새끼 새다.
어, 그럼 어미가 이 근처에...
저걸 잡아서 집으로 가져가야지.
어?
<laughs> 귀여운 것 이리 와라.
아, 안 돼. 그러지 마, 알리바바. 괴물이 온단 말이야.
아니야, 오지 않을 거야. 소중한 내 칼을 먹어버렸으니 나도 이놈을 잡아 먹어야지. <laughs>
아, 알리바바. 아,
맛있겠는데? <laughs>
알리바바!
아니, 그놈이?
알리바바, 달아나! 알리바바, 놓아줘!
아, 안 돼, 안 돼. 이게 날 부자로 만들어줄 게 틀림없다고.
아, 아니, 뭐라고?
맙소사, 길을 잃은 것 같아.
아, 괴물이 오고 있어요! 아, 어쩌면 제가 숨을 곳이 없는데.
아, 알았어. 잠깐 저 나무 위로 올라가자. 괴물은 날지 못하니까 바위 위에 있으면 안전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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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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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아버지, 날 꼭 잡으세요.
자면, 자, 약오르지? <laughs> 아,
다들 괜찮아? 다른 괴물이 저기 있어.
뛰자! 신밧드 할아버지, 꽉 잡아요. 자! 저 다리 밑으로 뛰자! 저기 바위 뒤로 가서 숨자! 어서 빨리 바위 뒤로 가자! 어, 뼈들이 쌓여 있는데.
아, 그래, 알리바바, 밧줄을 내게 줘봐. 알리바바, 괴물 한 채로 이 밧줄을 던져.
던지라고? 알았어. 잘 걸렸어.
좋았어. 다른 뼈들도 묶자.
받아라! 어? 꼭 잡아! 자! 아! 더 봐라, 요 녀석!
식인종새를 물리쳐줘서 고마워요, 알리바바.
그래, 식인새지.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 이렇게 고분고분 말을 잘 들으니까.
이봐, 도와줘! 약속대로 너희 몫을 준다고! 돌아와!
잘 있어요! 안녕!
잘 있어요!
신밧드 일행은 섬에 있던 식인새들을 길들여 놓고 다시 여행길에 오릅니다. 그들의 앞길에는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